결혼식에 생각보다 많은 꽃이 사용되고 근데 끝나고 버려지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었고 구글 임팩트 챌린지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는 플리입니다. 플라워 리사이클링은 사용되었거나 사용되고 남겨진 꽃들을 기부받아서 꽃을 쉽게 접하지 못하는 취약계층에 그 꽃을 매개로 클래스를 진행을 하거나 꽃 자체를 선물로 전달하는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한 신부님이 저희에게 전체 예식꽃을 다 기부를 해주셨어요. 그 결과로 저희가 위안부 할머님들이나 한 6개 정도 기관에 한 70다발 이상 꽃들을 다 전달할 수 있었어요. 내 결혼식의 꽃들이 이렇게 위안부 할머님한테 전달이 됐고 의미 있게 쓰일 수 있게 같이 도와주신 분들한테 정말 되게 감사하고 평생 기억하고 살겠다라는 메시지를 전해주셔서 많이 감동이 됐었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3년 동안 약 1000여 곳 정도의 결혼식장에서 기부된 꽃다발은 한 13,000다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꽃이 가진 힘을 바탕으로 또 다른 사회적인 이슈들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환기하고 참여할 수 있는 계기들을 마련하고자 하는 게 목표입니다.